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한문쌤입니다. 오늘은 우리 일상에서 자주 쓰이는 한 단어, 물색하다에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탐험해보려 합니다. 한자 물색에서 유래된 이 말, 과연 어떤 비밀을 간직하고 있을까요? 이야기는 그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사마, 즉 네 마리의 말이 끄는 수레에서부터 시작되죠. 말의 색깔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아시나요? 예를 들어 영화 배너를 보면 말의 색깔이 통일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는 단순히 미학적인 이유가 아니었습니다. 말의 색깔을 맞추는 것은 그 당시 중요한 사회적, 문화적 의미를 지녔죠. 네 마리 말이 모두 다른 색이었다면 그것은 단순히 보기에 좋지 않을 뿐더러 마차를 이끄는 사람의 권위에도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. 그리고 말들의 힘 또한 비슷해야 했죠. 한 마리만 힘이 세고 나머지가 약하면 수레가 넘어질 수도 있었으니까요. 이렇게 색깔이 같은 말을 색마라 하고 힘이 비슷한 말을 물마라 불렀습니다. 이 두 개념이 합쳐져 물색이라는 단어가 탄생했어요. 원래는 네 마리 말을 고르는 것을 의미했지만 지금은 좀 더 넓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죠. 오늘 우리가 탐구한 물색하다의 이야기를 통해 단순한 말 뒤에 숨겨진 풍부한 역사와 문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. 다음번 이 단어를 사용할 때는 이 말이 가진 깊은 의미와 그 유래를 함께 떠올려 보세요. 언어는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 우리의 문화와 역사를 이어주는 강력한 매개체임을 잊지 마세요. 지금까지 한문쌤이었습니다.